드디어 바다가 나오네. 이야, 여기서부터 이제 멕시코만입니다. 아이고, 여기서도 잘못하면은 모래에 빠져요. 저 차도 돌아서 나오네. 이걸 어떡하지? 우리도 돌아가야 될 것 같은데 차를 여기다 세우면은 저기 막 바닷물이 막 코앞에까지 와 있네. 자, 오늘 뭐 벌써 만조 이 모양 같은데 저기 보이지 여보?
음.
바로 요 봐 밑에까지 와 있다.
예.
차를 돌려가지고 조금 위험하네. 내가 이거 빠져봐서 알아. 이거 모래 빠지면은 대책이 없어. 그리고 레카차 불러가지고 돈 많이 들어. 엄청. 아, 돌아갑시다. 안전을 위해서 걸어가야지. Gulf of Mexico, 멕시코만입니다. 아, 그리고 여기는 뭐 beach라고 좀 하기에는 조금 아쉬운 감이 있지만은 이름은 있어요. Boca Chica Beach입니다. 아, 저기 해변가를 따라서 저 끄트머리에 가게 되면은 거기에 미국의 멕시코와 미국의 남부를 가르는 Rio Grande 강 하구입니다. 자, 저는 지금 걸어서 Rio Grande 하구까지 갔다 올까 말까 지금 언덕에서 생각 중입니다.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못 먹어도 고고싱 해보려고 말까. 하여튼 자, 유혹을 못 견디고 보카치카 해변에 차를 몰고 들어왔어요. 걸어가기엔 너무 멀어가지고 갈 때까지 가본다 그래야지. 저기도 이렇게 사륜구동차니까 four-wheel drive니까 이렇게 가지고 우리는 front wheel이라. 아이고, 옛날에 저쪽에 그 워싱턴 그 롱비치에서 빠져가지고 미국 사람들 차 두 대가 와서 도와주지 않았더라면은 아주 그냥 태평양 물에 잠수당할 뻔했다니까. 아유, 그때 진짜 너무 고마워가지고. 근데 지금 땅을 조사를 해보니까 이게 좀 딱딱해, 다행히. 그래서 좀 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뭐 죽기 아니면 살기지 뭐. 이 아저씨들은 뭐 여기 와서 그냥 자리 깔고 놀고 있네. 여기까지는 땅이 딱딱해. 그래서 들어갈 때 손도 흔들어주고 고마워.
한번 가보는 거지 뭐. 쟤들한테 이제 신고를 하고 가야 돼.
응.
만약에 이제 <laughs> 빠지고 그러면은 보세 도와주세요, 도와주세요 뭐 해야지 뭐.
도와줘라.
어떻게 하겠어. 저 동양놈들 둘이서 저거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 차를 끌고 어떻게 여기까지 또 간다고 저러고 뻘뻘대고 가나. 웃을까 저기 앉아가 저 끝에야. 아이고 이가 그래도 모래가 깊지가 않아 다행히. 아, 여긴 또 상황이 안 좋네. 그리고 사람들이 다니던 그 위로 다녀야지. 자, 앞에 전방 주시 잘 하고 이 모래 상황을 잘 봐야 돼. 저기 저 툭 튀어나온 산 끝에 있지? 저기 밑에. 저 아마 거기가 잘 안 보여.
잘 안 보여.
저 끝에가 이제 아마 진짜로 마지막 지점이야. 여기는 지금 차단이라고 해놓은 해변가가 아닌데 동네 사람들이 뭐 또 들어가니까 우리도 갈 때까지 가보는 거지. 그래도 여기 뭐 상황이 낫네. 어우, 지난번 워싱턴 롱비치 가가지고 아주 그냥 식은땀을 뺐어 거기서. 그냥 자네 나중에 영상을 보면은 막 자네는 막 그냥 놀래가지고 손으로 그걸 모래를 판다고 차가 나오냐.
어,
그냥 차가 그냥 모래 바퀴가 빠져가지고 말이야. 헛바퀴 돌지요. 여기도 좀 조심해야 되겠다.
어,
마른 모래들 조심해야 돼. 아이씨, 그때도. 아, 여긴 전부 모래밭이네. 이 녀석이 못 들어가게 저기 막아놨나? 나무로? 얘는 어디서 온 애야? 온타리오에서 와서 카나다에서 온 애야? 야, 이 강아지. 야, 임마, 거기 모래밭에 비켜, 임마. 저놈이 왜 저 맞고서 저러고 서가지고. 나가서 좀 협상을 해봐야 되겠다. 아, 이 자식. 얘는 저거 우리 지금 저 봐, 쳐다보고 지금 심심하니까 갈매기 쫓아다니고 있었고, 저 차 뒤에는 아저씨가 또 선탠하고 있고, 우리는 여기가 이제 모래사장이라 더 이상 가면은 빠져서 안 되겠어. 여기서 포기하고 우리가 얼마큼 왔다 이제 돌아가야 될 것 같고, 좋은 뉴스는 내일 저 우주선 내일이나 화요일하고 수요일날 우주선을 저기 발사한대요.
예,
아까 저기 봤지?
예,
여 근처에 있으면 안 되고 저기 그 페드로라고 이쪽에 사우스 페드로라고 저기 섬이 있어.
아, 네.
우리 조금 더 갈 건데 이제 그쪽에서 한 내가 보기엔 한 30km 정도 떨어진 데에서 이 발사장 근처에 있으면 안 된대. 그래서 오, 차 밑에까지 지금 물이 들어온다. 바닷물.
오. <laughs> 또 장난치다가 또 이제 내가 왜 또 이런 짓을 했나 하고.
무섭네. 어,
아이고, 우리 강아지 잘 있어. 저 너무 귀여워서 순하고 와가지고 얼굴 들이밀고 말이야.
강아지들이 참 순하더라고.
아니, 큰 놈일수록 그래.
그지?
조그만한 개는 아이고 깽깽대고 깽깽대고 그 우는 것도 재수가 없어.
그래도 참 너무
좀 큰 놈들은 말이야 워워워워 좀 믿음직하잖아. 밥은 많이 먹고 응가는 많이 해도. 야, 이거 차를 돌려야 되는데 한번 해보자. 아니, 해변가 드라이빙은 옛날에 그 정말 내가 롱비치를 잊어먹을 수가 없어. 아이고, 그때 정말 빠져가지고 얼마나 말이지 이 넓은 데서 혼자서 말이야. 아이고, 자네는 진짜 손으로 모래 파고 앉아있고 그런다고 그게 되냐. 차가 빠져나오냐. 참나, 그때 되게 당황했어. 아이, 난 이게 말이야 바다는 또 다 좋은데 뒤처리가 골치 아파. 모래 털어야 되잖아. 그리고 이게 짠물 냄새가 나가지고 하면은 막 그냥 이 여기 바닷가에 있다면 이 바닷가에서 있는 습기가 말이야 몸에 달라붙어가지고 막 소음기가 끈적끈적한데, 그러니까 뭐 물 좋아하는 사람들은 뭐 여기 뭐 파도 타기 한다고 난리를 치는데, 아이고, 나는 해변보다 산이 좋아.